지금 보시면은 어우,
젖었죠?
예, 다 젖었어. 위에 누수 탐지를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저쪽하고 이쪽. 그리고
이쪽이 저희 집은 싱크대 쪽이거든요.
이거 구조가 달라요?
네.
이쪽이 싱크대 쪽이야?
선생님 화장, 선생님 화장실은 이쪽은 똑같고 여기
예, 저희는 이쪽 똑같고.
그럼 싱크대 쪽이면 싱크대 물받이 쪽인가?
한번 가서 봐야 되겠네요. 보일러일지 난방일지 수도. 자, 여기 석종동 빌라 계량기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보시면 벌침이 도는지 안 도는지 확인해 볼게요. 미세하게 도는 것 같네요. 미세하게. 압력값 3.6. 온수에다가 압력을 걸었는데 압력이 많이 빠집니다. 온수에서 누수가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가스통 됐고
만약에 너무 빨리 이게 되는 게 신기하네.
어디 떨어진다고 여기? 천장?
밸브를 열어놓으니까 압력값은 유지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지금 잠그면 압력이 빠집니다. 이렇게 빠집니다. 이 선배 이쪽 어디가 높아?
여기서 바로 올라가거든요.
이쪽으로.
이건 떨어지잖아. 거의 이쪽인 것 같아.
싱크대 밑 아니면 여기 딱 여기 얼룩진 데 있는 것 같아.
아마도 여기? 여기도 같이 같아. 아, 이것도 떨어지잖아.
2, 300은 그렇게 보는 거야?
아, 이거 되게 정확해. 이게 굉장히 정확하더라고.
이쪽도 이쪽. 이쪽은 또 떨어지고. 그러니까 올라오는데 딱 되게 딱 시작하는 게
1포인트.
잘 나와. 여기도 올라가는 속도가 조금 작아. 근데 여기는 속도 그냥 990도로 찍어버리니까 한 여기쯤 되겠다. 여기가 제일 여기.
오케이.
또 지쳐야지 나가지. 네. 요 앞쪽일 가능성이 높다. 여기 확실히 속도는 여기가 높아. 금방금방 올라가잖아.
오케이. 둘. 아우, 답답한 사람들. 핸디맨이 저기라고 하면 저기요. 뭐 이렇게 또 찍어봐 또. 의심해? 어? 나이스 하죠? 난방 있고요. 제가 칼퇴기라서 좀 조심해야 돼. 알았어, 알았어. 네. 자, 깍두기의 힘을 발휘합니다. 바닥이 하나 보이는 것 같은데. 소리 바로 올라오네.
T자.
오케이.
이거 T자 이거 죽여버리고 이렇게 해서 올려야겠다.
위로 올려고.
확실하게 보여드려야지 또.
야, 이거 여름이 안 끝나는 것 같아. 그렇죠. 그렇죠.
여기 딱 깨진 게 눈에 보이네. 불어갖고.
네. 보통 이제 이게 T자에서 많이 새.
카이텍 전용 무속으로 보수 뭐죠? 헐.
들어갔지. 들어갔고 이거를 형 힘들어요?
어. 아니야, 칼 힘들어.
아, 그지? 아, 나는 또 힘든 줄 알았네.
아니, 뭘 했다고 힘들어?
어, 그지?
없어졌어요, 결국은.
도망갔어요?
어딜 갔는지 모르겠어요.
압력가 5.95.
굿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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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굿도.
예. 변동 없이 됐고.
화이팅 한번 안 해요, 이거?
자, 화이팅. 아, 고생했어요.
아, 요렇게 하다가 이렇게 하던데, 이렇게.
아예, 야, 그만해. 자, 요렇게 파서 양쪽으로 해서 저 안쪽으로 싱크대를 드러낼 수가 없어서 이렇게 노출 방식으로 해서 위로 이렇게 올려드렸습니다.
비가 갑자기 엄청 오네. 사장님 여기 보시면은.
자, 오늘 도화동 누수탐지 온수 카이텍 배관 누수고요. 지금 이제 이렇게 온수 싱크대 뒤에 안 돼서 딱 가려버렸네. 다 마감해갖고 싱크대 상판도 잘라서 이렇게 마감해드렸고 현장 마감 됐습니다.